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중계가 아니고 녹화 중계입니다. 미국과의 혼성 4인조 경기대요. 녹화 중계인 만큼 가능한 멘트는 많이 없이 녹화 영상 중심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미국팀 스트라이크로 시작하네요. 가수형 선수, 네, 스트라이크. 네, 미국팀 더블로 이어가고요. 가윤미 선수, 네, 역시 팀 코리아도 더블로 바짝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9핀, 10핀 스페어 남겨뒀지요. 네. 터키로 우리 팀 코리아 기세를 이어갑니다. 미국 팀은 10번 핀 무사히 커버했고요. 네 번째는 고재혁 선수가 준비하네요. 네, 스트라이크. 미국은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저 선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미 프로볼러지요.
가수형 선수 5bagger로 이어갈 것인지. 네, 그렇죠. 5bagger. 미국을 긴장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도 더블로 스트라이크를 누가 얼마나 많이 붙이느냐 싸움이 되겠지요. 가윤미 선수, 좀 얇게 맞았습니다. 8핀인가요? 더블우드 같은데 미국팀 터키로 쫓아오고요. 안전하게 커버하고 다시 스트라이크로 도망가야겠지요. 이런, 너무 얇게 맞으면서 뒷핀까지 때려주지를 못했네요. 미국은 four bagger로 쫓아왔습니다. 이러면 역전당한 상황이지요. 진행 측에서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런 스팟 미스로 보여집니다. 바깥으로 너무 밀려서 나갔죠. 미국은 기회를 놓치지 않네요. 5bagger. 완전히 우리 팀의 기세를 꺾어놓고 있습니다. 커버 미스 후에 split인데, 네, 또 한 핀이 남네요. 이러면 쫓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녹화 중계인데도 버퍼링이 좀 생기네요. 이렇게 오래 로딩이 걸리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20분 40초에 지금 멈춰서 버렸습니다. 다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네, 다시 조금 돌려봤습니다. 20분 40초만 되면 로딩이 심해지고 재생이 안 되네요. 점수는 상당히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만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왜 스코어보드에 미국 팀 스코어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자세히 보라고 미국 팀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쉽습니다. 연속 두 번 카바 미스된 상황에서 스트라이크로 고재혁 선수 이어가긴 했습니다만 점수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네요. 네, 미국팀 스트라이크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미 프로볼러들의 실력 대단할 수밖에 없죠. 가수형 선수 투구합니다. 그렇죠. 미국은 striking out을 할 기세네요. Striking out을 하면 279점인데 우리 선수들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네요. 혼성 경기인데 토너먼트 단판 승부일 것 같아요. 네, 터키로 이어갑니다만 미국이 워낙 많이 멀리 도망가 있기 때문에 미국 선수들, 남은 선수들은 이미 옷을 주섬주섬 입고 있습니다. 아이, 얇았는데 스트라이크가 나왔다고 겸언쩍합니다. 그러나 미국팀 3프레임만 9핀 커버하고 모두 스트라이크 279점 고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 좀 아쉽네요. 네.
네. 우리나라 선수들도 마지막에 제가 스코어보드를 못 봤는데 네, 243점. 적은 점수가 아니지만 두 번의 오픈 미스가 있었고요. 반면 미국 팀은 3프레임을 제외하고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했기 때문에 279점, 따라가기 어려운 많은 점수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경기 이후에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확인하고 이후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